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긴 장마 잘 보내셨는지요? 우리 연동라떼 이제 네 번째 시간으로 우리 이재몽 장로님 모셨습니다. 장로님 안녕하세요. 잘 계셨습니까?
네. <laughs>
이렇게 제가 몇 분 이렇게 여쭤봤더니 이재몽 장로님 다 이렇게 형님처럼 생각하시던데요.
네, 그렇다 그러죠.
<laughs>
저한테 장로님, 장로님 그러는 하배들이 별로 없어요. 다들 형님, 형님 그러지.
형님. 나는 뜨거운 커피가 좋다. O 아니면 X. 아, O. 커피에 대한 철학이 있으세요, 장로님?
봉지 커피가 그렇게 좋아요.
<laughs> 장로님 혹시 이 비 올 때 빗소리 들으면 생각나는 분이 있다 없다? 두 번째.
지금 말 못하겠다.
<laughs> 예, 죄송합니다. 지금 뭐 화면에는 없지만 우리 요 방 안에 우리 이제 권사님 계셔서 예, 말 못하겠다 X로 예, 답하신 거로. 그 다음 질문입니다. 장로님, 난 외모에 자신 있다. OX. 장로님 왜 외모에 자신 없다고? 예.
근데 외모에 콤플렉스 없는 사람이 없답니다.
아, 그렇죠.
그런 정도로 합시다.
그런 예. 마지막 질문입니다. 나는 청년의 때로 돌아가고 싶다. OX. X. 왜요, 장로님?
한 번이면 충분해요.
아, 한 번 사셨던 인생, 예, 청년으로.
네, 한 번이면 충분해요.
예. 그 청년의 시대 때 경험하셨던 것 중에 우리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 있으세요?
제 청년 시대는 그야말로 아주 패기 넘치고 자신만만해서 건방지게 보일 정도로 그렇게 이 패기에 넘쳤었어요.
예. 네, 예.
온 정성을 들여가지고 교회 봉사 정말 열심히 했다고 자부합니다.
예. 예, 예.
근데 뭐 그렇다 그래서 저 윗전과 뭐 교인들이 또 어떻게 생각할지는 물론 잘 모르겠고 하여튼 그렇습니다만은 젊었을 때 사실은 이게 다 세례 안 받고 온 겁니다.
<laughs> 예, 예. 예.
내가 이거 세례를 안 받았어.
예, 예, 예. <laughs> 그러셨. 아.
근데 세례를 안 받았는데 안 받는 주 원인이 그 세례문답 맨 마지막 50번째 문제가 뭔 줄 아세요?
예. 맨 마지막 50번째.
주초를 하겠나뇨?
아, 그런 거예요? 예. <laughs> 이렇게 장로님께 신앙적으로 그럼 영향력을 주셨던 분이 누구신지 주시죠?
뭐 두말할 것도 없죠.
예.
김영태 목사님이셨습니다.
예, 예.
그 어른은 참 훌륭한 분이었어요.
예.
그 키는 작아도 거인이었습니다.
예, 예. 예.
그분 제일 걱정한 게 목사의 직업화, 그리고 교회의 세속화, 이걸 굉장히 걱정하셨고, 그리고 우리한테는 믿음이 건강한가, 신앙은 순결한가, 이 두 가지를 항상 우리한테 강조하고 물으시고 그러셨어요.
예. 예, 예. 네. 예. 예, 예.
인격적으로 참 내유 외강하신 분이었는데 아주 공사가 분명하고 신앙적으로도 참 모범이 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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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었던 때, 참 너무 괴로웠던 때가 언제셨는지.
원래 인생살이가 고달픕니다.
예, 예.
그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예요.
예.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는 사람이 어디 있으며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것이 또 얼마나 됩니까?
예, 예. 예, 예.
이날 여기까지 오게 된 게 감사할 뿐이죠.
예.
우리 뒤에는 큰 백이 있다, 뭐 그런 마음가짐이 있기 때문에 웬만한 거는 그저 이 또한 지나가리라.
예. 예, 예. 예, 예. 청년의 때에 내가 이재몽을 만난다면 무슨 얘기를 해주고 싶으세요?
선배의 행적은 너희들이 꼭 읽어야 할 책이다. 거기서 교훈을 얻어라.
예.
그렇게 얘기하겠어요.
우리 교회 관련된 질문을 조금 드릴게요, 장로님.
네.
장로님에게 있어서 연동교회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냥 생활의 일부분이죠.
예.
교회를 띄워놓고 제 삶을 생각할 수 없습니다.
예.
이성희 목사님이 본당 의자를 아직 쓸만한데 그걸 교체하려고 그러시길래 아직 그거 쓸만한데 그걸 왜 교체하십니까?
예. 예.
돈이 한두 푼도 아닌데.
예.
그렇게 말씀드렸더니 이재몽 장로님, 장로님이야말로 의자 아니라 여기다 거적을 깔아도 장로님 오실 분입니다.
<laughs> 예.
그렇게 얘기한 적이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저와 연동교회의 관계를 가장 잘 표현해 줬다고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교회 건물이 불에 탄 적이 있었잖아요.
그해 제가 결혼했어요.
아, 야.
그리고 그날이 바로 제 생일날이에요.
아, 그러세요.
장가 가가지고 처음으로 생일이라고 이제 미역국을 받아야 되는데 일찍 교회 일부 갔다가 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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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와서 이제 상 받고 이제 제대로 가장으로서 홈을 잡는데, 아, 라디오에서 그때 텔레비 없었을 때 종로가 교회, 아이고, 그래서 뭐 그냥 가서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아.
예, 예. 예, 예, 예. 예. 아,
그래가지고 가더니 벌써 상황 끝이야.
예.
40분 동안 불이 났기 때문에 그 주저앉아서 그저 울며 기도하며 그러다가 올 수밖에 없었죠.
예. 예.
70년이 지난 지금도 기억하고 있는 게 그 불이 나자 서로 책임 추궁하느라고 서로 삿대질을 하고 이건 책임을 물어야 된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고 막 시끄러웠어요.
아, 그랬구나.
그런데 그 다음 주일이 신년주일이에요.
예, 예.
정신학교 강당을 빌려가지고 예배를 드리는데 윤희영 장로님이라고 계셨어요.
예.
윤희영 장로님이 기도를 하시는데 전 기도를 그런 기도는 지금까지도 들어본 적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참 간절하고 아마 하나님도 다 토시 하나까지 다 기억하고 계시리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 목사님의 과대한 자책, 이걸 제일 중점으로 해서 기도를 하시는데, 그 교역자들을 사랑하는 연동의 그 문화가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목사님이 행여라 또 책임진다 그러고 또 다른 또 액션을 취하실까 봐 그거 서로 우리의 잘못이다 라는 우리의 반성, 그리고 남에게 대한 배려, 이걸 종합해 가지고 기도를 하는데 정말 눈물이 그냥 펑펑 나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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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그런 기도를 들은 적이 없고, 그 기도 후에 그 잡음이 쫙 쫙 가라앉는 걸 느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윤영 장로님 제가 잊지 못합니다.
예. 조금 이제 신앙적인 질문 조금 드릴게요, 장로님. 장로님, 하나님하고 가장 가까이, 영적으로 가까이 있다라고 느끼실 때가 언제세요?
참 부끄러운 얘기지만 약해지니까 하나님 찾게 됩니다.
예. <laughs> 예. 모든 인간이 다 그렇죠.
잘 나갈 때는 이렇게 순위가 저 알로 내려가.
예. <laughs>
이 수술 받을 때 그 수술대 위에서 전신 마취를 기다릴 때 진짜 죽음의 그림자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예, 예. 예. 아.
그때 야, 나는 괜찮을 거야.
예.
하나님 봐주실 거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그러다가 이제 깨어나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요새도 매일 아침이 감사합니다.
예. <laughs>
그래서 이 몸이 약해지니까 하나님을 더 찾게 되고, 그리고 민망스러워서 저는 저 병을 낫게 해달라고는 한 번도
아, 그러셨어요.
기도 안 했습니다.
예, 예.
뜻대로 하옵소서. 근데 지금 말씀하시니까 그 수술대 들어갈 때 몇 번 그때 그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리라는 그런 확신이 습지다래.
예. 아, 예.
그래서 살아나곤 살아나곤 그랬습니다.
예. 저는 이제 마무리 저희 질문인데요. 우리 연동교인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한마디 좀 해주시죠.
교우 여러분 많이 힘드시죠? 곧 끝날 겁니다. 예수님께서 마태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죽음의 세력이 내 교회를 이기지 못할 것이다. 예배를 방해하는 세력, 그게 오래가지 못할 겁니다. 여러분 힘내시고 좋은 날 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행복의 비결은 감사라고 그럽니다. 부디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장로님 너무나 감사하고요. 저희들 끝날 때 인사가 쎄쎄쎄로 끝나거든요, 장로님.
네, 봤습니다.
예, 예, 요거로 저희 끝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장로님 감사합니다. <laughs>